여기도 데크가
어이구, 뭐 이렇게 흔들려?
요런 데 되게 잘 해놨지? 쉴 수 있게.
응.
저런 데도 가도 되나?
그건 못 들어가. 군인들 내려가.
여기로 이렇게 다 연결이 됐는데.
그건 못 가게 해.
통제가 안 돼 있구만. 가도 된다는데 왜 그래? 응?
여기는 애기봉 올라가는 출렁다리입니다. 출렁다리. 갈 땐 이리 가고 내려갈 땐 저리 가고.
출렁다리는 자고로 출렁출렁 해야 된다고 어떤 아저씨의 말씀이. 요거 봐요, 데크길.
그건 군인들 가는 거 아니야?
아니요, 여기로 저 위에까지 연결이 됐잖아.
응. 생태공원이네?
이거 봐, 이쁘지? 일로 내려오자.
응. <laughs> 그걸 올라서 글로 내려와.
저 연결이 됐잖아.
그래서 사람이 그만큼 없지.
이야, 진짜 몰랐네.
일로 내려가면 그리 가는구만.
응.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연결이 됐다고. 내 계속 하는 얘기가 그건데.
<laughs> 우리가 건너니 꺼져버리네. 응?
응. 야, 오늘 진짜 뜨겁다.
와, 강화 바다가 너무 멋있어요. 옛날엔 저리 올라가느라고.
응.
그지?
난 여기 오면 그 걷는 게 너무 힘이 들어가지고 맨날 그랬었어.
이제 좋아졌어?
응?
좋아졌어?
응, 좋네.
옛날 길을 폐쇄했구만.
그래도 우리 여기 되게 자주 왔었잖아, 그치?
음. 오, 좋다.
저기로 가도 되고 여기로 가도 되고 이러나 봐. 야, 너무 심하다.
그냥 올라갈까?
응.
와이파이 무제한이잖아, 이 사람 것도.
거기 앉았다 가려고? 쉼터야, 쉼터.
끌려서도 그리 가네.
원래, 아, 여기 쉼터가 있으니까.
어마어마하게 돈을 들여놨네, 그지? 이거 봐, 파이프.
응.
응?
잘 해놨네.
응?
잘 해놨다고.
그러니까. 여기 잘 해놨다고 방송에 계속 나왔었어.
이렇게 잘 해놓고 왜 나한테 연락이 안 왔지?
그래서 내가 속으로 잘 해놔봤자 얼마나 잘 해놨겠어요. 그랬대.
참, 그게 문제야, 그게 문제야.
이거 봐. 저 올라갈 때가 그 전에 올라갈 때 너무 힘들었잖아.
야외 공연장도 있고.
야, 날씨가 바람 하나 안 불어, 그지?
아니, 뭔 날이 이럴까 도대체. 해도 너무 해네.
저거잖아. 이건 8월달 날씨야, 그지?
어.
이거 봐. 일로 가서 저리.
저기는 스타벅스가 딱 차지하고.
오, 잘 해놨어요. 애기봉이 아주 대반전이요. 이리 돌자, 저리. 야외 공연장도 있네.
야, 타버리겠다, 타버리겠어.
니 모자 썼는데 뭘.
모자 쓴 게 문제가 아니고.
어.
그냥 마세요, 물을. 어?
저 가서. 스타벅스 때문에 들어가서 어디 앉아 있는 데가 없는 거 아니야?
왜?
타종 금지. 이것도 다 다시 했네.
응.
일로 갈 거야.
어우, 저기 북한 애들 농사 잘했네. 일로 와.
나 일로 해서 갈 거야.
여기는 한국 땅이고, 저 건너는 북한 땅입니다.
저기 북한이야?
응.
농사 잘 됐네.
응?
농사가 잘 됐어.
농사 잘 됐지.